연산이 왕이었던 시절, 여자보다 더 여자 같던 광대 공길과 당시 최고의 광대 장생의 일생을 다룬 이야기. 대한민국의 역대 천만 영화 리뷰와 천만 관객의 요인을 분석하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처음으로 다룰 영화는 이준익 감독의 2005년작 영화 왕의 남자입니다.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어?
아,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지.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여기.
어디?
아, 여기 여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화 왕의 남자, 아마 한국인이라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작품이죠. 연산군의 이야기를 다룬 김태웅의 희곡 이를 원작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천만이 넘는 관객이 본 영화이니만큼 다양한 수식어가 붙었는데요. 무명 배우였던 이준기를 일약 스타덤에 올린 작품, 가장 한국적이었던 영화, 몇 안 되는 한국의 마스터피스 등이 있습니다. 현재의 시점에서 바라보자면 동주, 사도 등으로 유명한 감독 이준익을 한국인의 뇌리에 꽉 박히게 했던 작품이며 태극기 날리며 실미도와 더불어 대한민국에서 세 번째로 천만 관객을 기록한 영화죠. 천만은 천만하지 프로젝트에서 왕의 남자를 처음으로 다루는 이유가 이러한 지점입니다. 저에게도 이 작품은 여전히 마스터피스로 남아있는데요. 중학생 때 우연한 계기로 이 영화를 처음 봤는데 아직까지도 찾아볼 만큼 인상 깊은 작품입니다. 왕의 남자를 볼 때마다 공감되는 인물이 매번 다르다는 것은 이 영화의 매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서론이 깁니다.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죠. 사실 영화 왕의 남자는 논란이 많은 영화입니다. 장생과 공길의 이야기, 즉 동성애가 주제인가, 비운의 군주, 연산의 비극이 주제인가. 영화를 처음 볼 때는 연산이라는 인물의 비극이 와닿았지만 반복해서 볼수록 장생과 공길의 절절한 이야기에 매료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문에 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죠. 장생은 영화 내내 공길에 대한 자신의 감정과 마음을 표현하는데 주저하지 않는 인물입니다. 영화 초반 공길이 희롱을 당하려 하자 천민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위해 하늘같은 양반에게 도전을 합니다. 실제 당시 사람들의 사고방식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후 자신의 생기였던 남사당패를 떠나 공길과의 미래를 위해서 한양이라는 새로운 공간으로 주저없이 떠나는 모습에서 우리는 장생의 능동적이고 솔직한 면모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공길은 굉장히 수동적인 인물입니다. 여자보다 더 여자 같은 외모 때문에 권력자들에게 몸을 팔아야 하는 현실에 대해 저항하지 않죠. 공길의 수동성은 장생을 대할 때도 적용됩니다. 장생을 형이나 동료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쉽게 표현하지 않는 내향성을 보이죠.
이러한 두 사람의 차이는 장생과 공길이 궁이라는 새로운 공간에 들어가며 문제가 됩니다. 양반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왕 연산 또한 공길을 몰래 부르게 되었고 장생은 왕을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찌 천한 광대가 왕에게 화를 낼 수 있을까요? 장생의 질투는 결국 공길에 대한 분노로 표출됩니다. 둘은 전례 없는 갈등을 겪죠.
너 처음부터 나갈 생각이 없었던 게지?
아니야.
그럼 이건 뭐야? 어차피 양반한테 팔아먹던 몸뚱아리 왕한테 파는 게 낫다 이거야?
아마 궁이라는 공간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그리고 연산이라는 높은 벽을 만나지 않았다면 둘의 이러한 갈등은 쉽게 해결되었을 겁니다. 살인을 저지른 공길의 불안감을 풀어주기 위해 장생이 장님놀이를 했던 것처럼 쉽게 말이죠. 뒤이어 궁에서 동료 육갑이 죽는 사건이 발생하고 장생과 공길의 갈등은 최고조에 이르게 됩니다. 왕의 아픔에 공감하고 궁에 남고자 하는 공길. 그토록 관심을 표현했지만 자신이 아닌 왕을 선택한 공길에 대한 배신감으로 궁을 떠나려는 장생. 저는 두 사람의 갈등을 보며 공길이라는 인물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공길은 왜 단 한 번도 장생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왕의 아픔을 위로해주고 싶다는 말을 왜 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왕에 대한 공길의 감정은 연민이 아니라 사랑이었던 걸까요? 아니면 말을 하지 않아도 장생이 자신의 심정과 사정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욕심이 있었던 걸까요? 갈등하는 두 사람 앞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공길을 질투한 녹수가 함정을 판 것이죠. 하지만 한치의 머뭇거림도 없이 장생은 모든 죄를 혼자 뒤집어 씁니다.
비방서는 내가 썼소. 생사람 잡지 마시오. 이놈이 나한테 언문을 배웠소. 내가 쓰는 걸 보고 따라 쓰더니만 필체가 같아졌지.
저는 이 장면도 너무 답답했어요. 자신에게 관심을 표현해주지 않는 공길이 뭐라고, 참 바보같이 순수한 사람이 장생이구나. 이후 장생은 처선에 의해 옥에서 나오게 되지만 공길에 대한 미련 때문인지 아니면 왕에 대한 분노 때문인지 왕 앞에서 줄타기를 하며 왕과 공길의 부적절한 관계에 대해 폭로하게 됩니다.
아, 이놈이 기생들 유분질이 시시해지니까 이번에는 사내 놈하고 붙어먹는 짓도 서슴치 않는데.
그리고 눈을 잃게 되죠. 이 과정에서 장생은 이런 대사를 합니다.
차라리 저를 베십시오.
날 쳐라! 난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놈이다.
여기서 장생이 이미 잃었던 것은 아마 공길에 대한 사랑일 겁니다. 남사당패를 탈출했던 이유, 그토록 광대로서 성공하고 싶었던 이유 모두 공길이었지만 공길의 시선은 왕을 향하고 있죠. 그렇기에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인물이고 왕 앞에서 용감할 수 있었습니다. 용기의 대가로 장생은 눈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공길은 감옥에서 장생의 이야기를 듣고 그제서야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집니다. 영화의 결말부 자신의 처지에 대해 한탄하는 장생에게 공길이 간접적으로 사랑을 고백한 것이죠.
어느 잡놈이 그놈 마음을 훔쳐가는 걸 못 보고
어느 잡놈이 그놈 마음을 훔쳐가는 것을 못 보고 라는 장생의 대사에서 잡놈은 연산이고 그놈은 공길일 겁니다. 하지만 바로 뒤이어지는 장생을 향한 공길의 대사.
이 잡놈아!
그렇습니다. 공길의 마음을 훔쳐간 잡놈은 다름 아닌 장생인 것이죠. 더 나아가 공길은 장생이 타는 줄 위로 올라가 줄을 튕김으로써 자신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이에 반응하듯 장생은 웃음을 지어 보이죠. 이후 한 줄에 타는 두 사람. 줄타기는 원래 한 줄에 한 사람이 타는 것인데 둘이 탄다는 것은 아마 자살을 의미할 겁니다. 다시 태어나도 광대가 되고 싶다던 그들의 대사와 광대에게는 생명인 부채를 던지는 장생의 행동을 통해 우리는 두 사람이 죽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뭐가 되고프냐? 나야. 두말할 것 없이 광대.
영화의 엔딩에서 주인공들의 대사를 통해 저승과 이승을 나누는데 이를 통해 공길과 장생의 죽음을 확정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영화 왕의 남자는 감정에 솔직한 인물과 그렇지 못한 두 인물 사이에 절절한 줄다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의 단점으로 다가왔던 부분은 자신들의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는 여타 인물들과 달리 공길의 감정과 행동 동기가 이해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는 공길이라는 인물에 대해 구체적으로 묘사했던 원작 희곡 2와 비교하면 너무 아쉬운 점입니다. 경극을 통해 연산의 슬픔을 어루만져준 이후 공길은 왜 장생과 함께 궁을 떠나지 않았을까요? 육갑의 죽음 이후에도 궁에 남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공길은 연민과 사랑을 헷갈린 인물일까요? 아니면 장생과 연산 사이에서 고민했던 사랑에 미숙한 인물인 걸까요? 주제를 다루는 장에서 자세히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 말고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또 있습니다. 바로 조선의 10대 왕이었던 연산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원작인 극2도 그렇고 이준익 감독의 영화 왕의 남자도 그렇고 결국 두 작품의 핵심이 되는 인물은 연산이죠. 모든 사건의 열쇠를 쥔 인물입니다. 보통 연산군 하면 각종 폭정과 향락에 빠져 종래에는 중종반정으로 몰려난 폭군으로 기억을 하실 텐데요. 영화 왕의 남자는 이러한 보편적인 인식을 뛰어넘어 연산의 인간적인 측면에 주목한 영화입니다. 연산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연산은 조선의 법제를 완성한 성종이라는 임금의 아들입니다. 조선 건국 초기 성리학적 질서를 바탕으로 국가의 기강을 바로 잡아야 했고 이에 성종의 아들인 연산에게는 각종 제도와 규율에 맞는 모범적인 삶이 강요되었죠. 즉 궁에서의 그의 일평생은 늘 아버지인 성종과 비교 대상이었습니다.
전하! 선왕께서는 만 백성이 어버이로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군이셨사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 폐비 윤씨는 연산군 나이 7세에 사약을 받고 죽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강요받았던 각종 제도와 규율, 친어머니가 없이 커야 했던 현실, 이는 연산이라는 한 사람에게는 분명 큰 슬픔이었을 겁니다. 궁이라는 공간은 그에게 감옥 같았겠죠. 극중 연산이 조선의 왕들이 일반적으로 입는 빨간 곤룡포가 아니라 시퍼런 곤룡포를 입는 설정은 차가운 이미지로 하여금 그의 우울함과 슬픔을 대변한 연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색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서 자세히 하도록 하죠.
이어 영화 내내 마음속 상처로 인한 결핍을 채우려는 연산의 다양한 행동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어머니를 연상케 하는 연상의 여인 녹수와 문란한 성생활을 하는 것과 성리학적 가치를 바탕으로 왕으로서의 삶을 강요받는 자신과 달리 무대 위에서 왕도 되고 여자도 되는 자유로운 광대들을 부러워하며 그들과 함께 무대를 즐기는 장면이죠.
잘 보게. 이거 데려겠습니다. 여가 또 돌아보세.
이후 공길에게 마음을 주고 그를 소유하려 했지만 공길이 자살 시도를 하며 자신에게 등을 돌리자 마치 어린아이가 망가진 장난감을 버리고 새로운 장난감을 찾듯 다시 녹수에게 걸어가는 모습은 그의 심리적 공허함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생을 억압적이고 불안하게 살아야 했던 그에게는 항상 새로운 자극이 필요했을 겁니다. 폭정, 향락, 사치 등 비정상적인 방식이 그것이죠. 진정한 사랑을 받은 적이 없기에 원초적인 쾌락을 추구할 수밖에 없었던 어리고 여렸던 왕 연산의 비극. 그의 주변에 진정으로 연산을 챙겨줬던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그는 달라졌을 겁니다. 빡빡한 신하들, 권위를 위해 자신을 이용하는 녹수, 자신의 어머니를 죽이고도 모른 척했던 궁실 가족들, 자신의 마음을 헤아려주지 않는 처선, 그리고 결국 자신을 버린 공길까지. 동성애와 더불어 영화를 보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연산이라는 군주의 쓸쓸함일 겁니다. 공길과 장생의 동성애, 연산의 쓸쓸함, 이 두 가지를 통해 감독이 전하고 싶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욕망의 비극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화의 포스터에도 욕망이라는 단어가 빠짐없이 등장하는 걸 보면 영화를 이해하는 키워드는 욕망이라는 감정이겠죠. 실제로 영화 속 모든 인물들은 제각기 욕망을 갖고 있습니다. 연산은 광대에게 부러움을 느낍니다. 틀에 박혀 살던 자신 앞에 윗입 아랫입 하며 성적인 농담을 서슴없이 하는 광대들. 무대 위에서 그 무엇이든 될 수 있는 광대들은 억압적인 삶을 살아온 연산에게 동경의 대상일 겁니다. 때문에 그들을 활용해 정치적으로 신하들을 압박하고 궁이라는 자신의 무대에서 광대들처럼 왕으로서의 자유, 즉 무소불위한 권위를 얻고자 했죠. 연산의 욕망에 불을 붙인 사람은 그의 심복인 내시 김처선입니다. 삐뚤어져가는 왕이 정신 차리기를 바라고 광대를 소개해줬죠. 하지만 이러한 처방은 왕의 아픔에 진정으로 공감하고 이해했기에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처선은 일평생 외로웠던 왕에게 가장 가까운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위로의 손길을 내민 적이 없어요.
이러한 두 사람의 욕망 사이에서 공길은 왕의 쓸쓸함에 공감했던 유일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왕과 자신의 관계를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장생이 이해해주길 바랐죠. 공길은 섬세하고 예민한 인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장생은 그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공길은 장생을 잘 알지 못한 것이죠. 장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길이 자신 앞에서 솔직하기를 바랐죠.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공길에게 솔직함을 원할수록 공길은 점점 더 왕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 불만인 녹수는 자신의 지위를 위해 각종 계략을 동원하여 왕과 광대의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이처럼 등장인물들의 각기 엇갈린 욕망들은 영화의 결말을 비극으로 치닫게 합니다. 연산과 녹수는 중종반정으로 정치적 비극을 겪고 사건의 시작을 제공한 처선은 죄책감에 자살을 합니다. 그리고 장생과 공길은 자신들의 기구한 삶을 상징하는 반허공에서 떨어져 죽게 되죠. 영화 속 비극의 시작은 상호 관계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강요되었던 한쪽의 일방적 욕망이었고, 영화는 그러한 욕망이 얼마나 헛된 것이며 비극적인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처선이 연산과 공길이 장생과 진심으로 소통하려 했다면 영화 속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화의 마지막 공길과 장생이 현생을 포기한 것처럼 상호 간의 이해가 선행되지 않는 관계는 항상 비극을 맞이합니다. 우리 인간에게 소통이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소통의 부재 상황 속에서 인간은 어떠한 비극을 맞이하게 되는가? 그릇된 욕망을 통한 비극, 진정한 소통의 필요성. 저는 이것이 영화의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젠 연출적인 이야기를 해보죠. 영화 왕의 남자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색에 대한 묘사입니다. 특히 궁궐을 묘사할 때는 빨간색을 중심으로 동양의 오방색을 활용한 색채의 화려함이 눈에 띄는데요. 연산군 재위 시절 당시 궁궐의 여러 모습부터 각종 소품들, 그리고 연애 장면에서 볼 수 있는 다채로운 색채들은 스크린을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만듭니다. 가장 한국적이라는 찬사를 받은 작품이니만큼 영화를 보는 모든 순간 마치 박물관에 와 있는 느낌이 들었던 제 개인적 감상은 비단 저만의 감상은 아닐 겁니다. 더불어 공길과 장생, 육갑 등 각종 광대 의상도 각 무대의 상황에 따라 여러 색을 활용해가며 화려함을 부각하고 있죠. 영화가 보여주고 있는 색채의 반할쯤 우리는 또 하나의 요소에 눈을 빼앗기게 됩니다. 바로 의상이죠. 연산을 보여주는 푸른 곤룡포부터 녹수와 후궁의 궁중 의상, 군인, 내시, 신하들의 관복, 그리고 민간의 생활복까지 영화 왕의 남자는 다채로운 색감을 바탕으로 그 이전 영화들에서는 해내지 못했던 시대극으로서의 고증에 상당히 신경 쓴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상 고증의 수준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냐면 2005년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양반의 옷에서 톳이라는 여름 용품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사극들에서 이러한 고증 없이 한복만 보여주는 경우가 허다한 것에 비하면 작은 디테일에 신경 쓴 감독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색과 의상을 단순히 미적 장치로만 활용했다면 왕의 남자가 그토록 주목받는 작품이 되기는 어려웠겠죠. 영화에서 등장하는 색과 의상은 각기 의미가 존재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전체적으로 빨간색이 강조되고 있는 이 영화에서 빨간색의 보색에 속하는 남색 계열의 색은 연산의 곤룡포와 신하들의 관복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의 시퍼런 옷은 그 차가운 이미지로 하여금 우울함, 규칙, 규율 등 딱딱한 것들과 연결이 됩니다. 반면 광대들의 의상은 다양합니다. 무대의 상황에 따라 빨강, 파랑, 초록, 노랑 등 형형색색의 옷을 입고 등장하죠. 하지만 광대들의 옷이 채도가 낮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예시로 폐비 윤씨의 죽음을 묘사했던 경극 장면에서조차도 광대들은 다양한 색의 의상을 입지만 채도는 매우 낮죠. 즉, 영화는 등장인물의 옷을 통해 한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쨍하고 고급스러운 색의 옷을 입고 있지만 일률적인 궁중 의상, 화려한 듯 보이지만 실상은 탁했던 광대들의 의상. 이 둘은 겉보기와 달리 자유가 부재했던 왕과 광대들의 운명적 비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영화의 주제를 부각하는 장치들인 거죠. 이처럼 영화 속 다양한 디테일들을 발견하는 것도 영화의 매력 중 하나였습니다. 영화는 비극을 다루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종일관 진지하지만은 않습니다. 여러 코미디적 상황을 통해 긴장과 이완을 반복하고 있어요. 특히 36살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유해진의 비주얼과 코미디 장면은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선에 의해 왕 앞으로 불려나간 광대들이 형성하는 코미디도 참으로 볼만했죠.
내 소문을 듣자 하니 녹수 전현이? 전현이?
이어 영화 전반적인 분위기를 설정하고 있는 배경음의 활용과 영화 속 여러 풍경들은 한국적인 작품이란 이런 것이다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배경음이 눈에 띄었는데요. 서양풍의 오케스트라 합주뿐 아니라 영화 시작 부분의 풍물놀이, 중간중간 나오는 각종 전통가락과 여러 국악기의 활용 등 우리 민족의 전통음악이 영화의 장면들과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하나의 음악 영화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영화였다고 생각해요. 배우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영화에서 가장 돋보였던 배우는 누가 뭐래도 장생역의 감우성과 연산역의 정진영입니다. 감우성은 광대 연기를 위해 실제로 줄타기를 연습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각종 줄타기 장면에서 수준 높은 디테일을 보여주죠. 이러한 디테일을 잘 포착했던 카메라의 시선도 너무 좋았습니다. 단순히 줄을 타는 것 이상 행동거지 하나하나 모두 실제 광대라면 저러했을 것임을 보여준 감우성의 연기는 왕의 남자의 수준을 한층 더 높여주는데 일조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배우 정진영의 연기도 너무 훌륭했는데요. 미치광이 왕, 폭군으로서의 연산의 모습과 점차 공길에게 마음을 열며 아픔을 드러내고 인간적 슬픔을 묘사하는 연기가 너무 일품이었습니다. 특히 자살 시도를 한 공길을 멍하니 바라보고 녹수에게로 돌아가는 장면과 어머니 폐비윤 씨의 죽음을 묘사한 경극 무대에서 선왕의 후궁들을 죽이는 장면은 극의 긴장감과 더불어 정진영이라는 배우가 주는 아우라가 참 대단했던 장면이죠. 이외에도 녹수를 연기한 강성연 배우, 공길을 연기한 이준기 배우 모두 좋은 연기를 보여주었기에 영화 왕의 남자가 훌륭한 영화로서 우리의 기억 속에 길이 길이 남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으로부터 15년 전인 2005년, 대중의 구매력이 그리 크지 않았던 시기, 동성애라는 소재, 이준기라는 신인의 캐스팅 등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영화 왕의 남자는 1000만 관객을 달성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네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 요인은 차별성입니다. 이전 천만 영화인 태극기 휘날리며 실미도는 전쟁, 군대 영화로서 20대에서 40대 남성이라는 특정 관객에게 어필되기 쉬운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왕의 남자는 연산군이라는 유명한 역사적 인물과 사극이라는 장르 때문에 보다 다양한 사람들에게 어필이 가능했던 영화죠. 이러한 점에서 그간의 영화들과의 차별성이 존재했습니다. 또한 정해진 결말이 아닌 보는 사람마다 각 인물의 입장에서 다양한 공감과 해석을 가능케 하는 영화의 내용은 입소문을 타며 많은 사람들에게 큰 매력을 느끼게 해주었죠. 실제로 이러한 차별점은 N차 관람이라는 특이한 현상을 불러일으켰다고 합니다. 두 번째 요인은 화려한 비주얼과 이준기라는 신인의 매력입니다. 극중 등장하는 화려한 비주얼은 이전 천만 영화들과 비교해 큰 차이를 보입니다. 화려한 색감과 줄타기를 보여주는 역동적인 카메라의 시선, 코미디와 국악 장면 등 각종 오락거리까지 영화 왕의 남자는 당시 정말 눈에 띄는 영화였습니다. 더불어 이준기라는 남자도 여자도 아닌 것 같은 비주얼의 배우는 많은 사람들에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 충분했죠. 실제로 배우 이준기는 영화의 흥행 과정에서 꽃미남 배우로서 큰 인기를 끌었고, 이런 이미지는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와 같은 이준기의 역대급 광고로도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미장센, 배우 등 비주얼의 측면도 영화의 흥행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한국적이라는 것입니다. 왕의 남자 이전 천만 영화들인 태극기 휘날리며 실미도, 왕의 남자 이후 천만을 달성했던 봉준호 감독의 괴물, 윤제균 감독의 해운대는 모두 우리 역사와 삶 속의 모습을 다룬 영화들입니다. 즉, 한국적인 색채가 매우 강한 영화들이죠. 추후 다음 리뷰에서도 언급하겠지만 대한민국의 천만 영화들 모두 한국적인 색채를 잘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인상 깊습니다. 아마 우리에게 익숙한 문화적 맥락의 공감이 관객을 극장으로 이끈 부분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노무현 대통령의 관람입니다. 지난 1993년 임권택 감독의 서편제라는 영화가 개봉했을 당시 대통령이었던 김영삼은 청와대에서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그리고 대선에서 패했던 김대중 후보도 영화를 관람했죠. 이는 광고 효과로 작용하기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노무현 대통령도 이준익 감독의 왕의 남자를 관람했습니다. 이때가 약 600만 관객을 넘어섰을 때였고, 노무현 대통령의 관람 소식은 영화 왕의 남자의 예매율을 높이는 데 일조했습니다. 이상 네 가지 이유로 저는 왕의 남자가 흥행했다고 봅니다. 물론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영화가 설 연휴를 노리고 개봉했다는 것이죠. 설이라는 명절에 사극이라는 요소는 충분히 눈길을 끌만합니다.
천만은 천만하지 첫 번째 프로젝트 왕의 남자 어떠셨나요? 아직 처음이라 많이 부족하지만 재미있게 봐주셨길 바랍니다. 제가 다루지 못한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 이번 천만 영화는 뛰어난 작품성을 지닌 영화를 이야기했기에 다음 리뷰는 작품성으로는 정반대의 위치에 있는 해운대를 리뷰해볼 생각인데요. 혹시 원하시는 다른 영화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견 고려해서 순서를 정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윤공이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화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